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하우스 문 앞에 가생이 공간이 좀 있어 가지고 상추를 한 두 달 좀 더 됐나 그때 상추를 심었는데, 이제 청치마 상추, 또 먹치마, 꽃상추, 로메인 상추 여러 가지를 심었습니다. 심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날씨가 선선해서 이제 상추도 잘 크고 있는데, 똑같이 한 날 심었는데도 저쪽에 꽃상추는 이 추대가 더 빨라 가지고 지금 벌써 키가 이렇게 커 가지고 이제 꽃이 펴서 씨가 생기려고 합니다. 근데 똑같이 한 날 심었어도 이렇게 이제 청상추는 이제 올라오지 않고 지금도 잘 뜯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름에는 이제 가능하면은 이렇게 청상추가 빨리 추대가 안 되고 좋고요. 두 번째가 이제 먹치마 상추가 추대가 잘 안 됩니다. 여기 보니까 꽃상추는 벌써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밑에는 잘 뜯어 먹었는데 갑자기 빨리 올라오니까 좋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꽃상추가 최고들 많이 심으시고 맛도 좋고 그랬는데, 이제 여름에는 특히 날씨가 더울 때는 추대가 더 빠르기 때문에 이제 청상추나 이렇게 먹치마 상추는 똑같이 한 날 심었는데도 지금도 전혀 올라올 생각이 없이 그냥 잘 뜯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요즘 날씨도 선선하고 그래서 상추도 도톰하고 그래서 맛도 굉장히 좋은데, 이제 벌써 오늘도 또 동생 와가지고 또 이 상추도 뜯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심어도 몇 가족이 아주 상추 사지 않고 잘 뜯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도 이제 요거 큰 뒤는 뽑아 버리고 다시 이제 상추 모종 저희가 판매도 하고 여기 많이 있으니까 지금 심으셔도 오늘이 10월 8일이니까 충분히 지금 심는 건 오랫동안 이제 12월 달까지 뜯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상추 모종이 필요하면 저희 집에 여러 가지 상추 모종이 다 있으니까 저희 집에 육묘장에 오시면 여기 판매장이 있으니까 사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 한 두 달 좀 더 됐나 그때 여기다 몇 가지 상추를 심었는데 똑같이 한 날 심었는데 꽃상추 이렇게 가생에는 올라오는데 이렇게 먹치마나 청치마 상추는 지금도 당분간 더 많이 뜯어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, 뭐 거름은 특별히 상추는 거름이 많이 필요치도 않고 벌레도 별로 안 먹고 그러니까 그냥 땅속에 석회 좀 넣으시고 퇴비 좀 내시고 이렇게 꾸미고서 비닐 멀칭을 하시고서 그냥 조금씩 조금씩 찢어서 상추 모종을 심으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